전기차의 대중화를 이끈다는 컨셉으로 야심차게 출시된 소형 전기 SUV 기아 EV3의 인기가 뜨겁습니다. 구매 보조금이 확정되면서 더 관심이 집중되고 있죠. 미니 EV9이라 불릴 만큼 꼭 닮은 외관과 최대 501km나 되는 주행거리, 풍성하게 탑재된 첨단 옵션이 특징인데요. 얼마 전까지 큰 차가 유행이었던 것과 달리 요즘은 이렇게 뛰어난 성능의 차량을 비용 부담 없이 탈 수 있는 소형급 수요가 증가하는 추세라고 해요. 그러나 가격에 대한 의견은 분분한데요. 출고가 자체가 높은 전기차라는 점과 긴 주행거리와 빵빵한 옵션을 고려하면 저렴하게 나온 편이라고 할 수 있죠. 특히 ev3 스탠다드 모델은 1회 충전 시 주행거리 350km로 웬만한 롱 레인지 수준에 가까운 데다 보조금이 짜디짠 서울에서도 ev3 스탠다드의 전 트림을 3천만 원대로 구입할 수 있어서 가성비 전기차를 찾으시는 분들께 정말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그동안 기아에서 레이 EV를 제외하고 가장 저렴한 전기차였던 니로 EV보다 옵션이 훨씬 많이 들어가는데도 가격은 900만 원이나 더 싸거든요. 또한 제일 싼 ev3 스탠다드 에어 trim도 convenience 옵션 추가를 통해 실내 및 실외에서 V2L 사용이 가능합니다. 장거리 운행이 잦지 않은 분들이라면 정말 실속 있는 선택이 되실 텐데요. 실제로 구입할 때 드는 비용은 얼마나 되는지 계산해 볼게요. 에어는 총 비용 3,784만 원, 월 납입금 75만 원. 어스는 총 비용 4,190만 원, 월 납입금 83만 원. GT라인은 총 비용 4,296만 원, 월 납입금 85만 원으로 측정됐습니다. 아무리 가성비 전기차라고 해도 신차 출고가가 전반적으로 높아졌고 요새 할부 금리까지 훌쩍 뛰다 보니 들어가는 돈이 만만치 않네요. 여기에 자동차세와 보험료까지 하면 아무래도 전기차 보조금으로 지원받은 금액보다 추가로 나가는 게 더 많을 정도죠. 거기다 기아 공식 ev3 구매 혜택도 아예 없는 수준이라 여기서 부담을 더 줄이긴 어려운데요. 최대한 실속을 챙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반 구매와 똑같이 원하는 신차를 출고받으면서도 추가 할인과 세금 감면 그리고 높은 보조금 이 세 가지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는 장기 렌트를 고려해보시는 게 좋아요. 차량가에서 렌트사 전용 특판 할인 플러스 10% 부가세 면제 혜택까지 받고 이전 등록비, 탁송료 등의 부대 비용도 직접 부담해야 할 필요가 없거든요. 또한 조건만 맞는다면 다른 지역에 더 높은 보조금이 적용된 차량을 출고받는 게 가능해서 보조금 액수가 적은 수도권 오너분들께서 부담을 많이 덜어내실 수 있고요. 차값도 다 내실 필요 없이 만기 중고장가를 견적에서 제외하기 때문에 실제로 매월 납부하시게 되는 금액은 훨씬 더 줄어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업체별 비공식 혜택까지 풀로 받으면 가성비를 확 끌어올리실 수 있는데요. 그리고 사실 이 모델은 반드시 이렇게 타야 하는 더 큰 이유가 있어요. EV3는 신규로 개발된 모델인데다 중고 시세 하락 속도가 빠른 전기차라서 이 세 가지의 리스크가 따라오는데요. 만약 자차로 구매할 경우 이로 인한 손실을 개인이 감당해야 하죠. 그러나 렌트로 이용하시면 2년에서 5년까지 충분히 운행해본 후에 인수 또는 반납 또는 연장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어요. 그렇기에 초기 불량이 발견된다거나 전기차의 빠른 중고 시세 하락으로 인한 손해가 예상될 경우 간편하게 반납함으로써 금전적인 손실 없이 처분이 가능합니다. 운행 중 사고가 나더라도 고정 면책금 30만 원만 내면 추가 비용이나 할증 없이 처리되니 수리비가 비싼 전기차라도 걱정 없고요.
계약 기간을 3년에서 4년 정도 하실 분들은 53 요금제를 통해 20% 이상 더 저렴하게 이용하시는 방법도 있어요. 이 밖에도 다양한 조건과 혜택이 있어서 본인 여건에 맞게 잘 선택하기만 하면 EV3의 금액을 가성비로 만드실 수 있는데요. 전국 렌트사들의 정보를 비교해서 받을 수 있는 모든 혜택을 더했을 때 내가 가장 저렴하게 탈 수 있는 가격이 얼마인지 무료로 확인해보고 싶으신 분들 있으시죠? 그러면 영상 아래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누르셔서 조건을 간단히 남겨주세요. 합리적인 ev3 견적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전기차는 아직도 개발 과도기에 있는 만큼 구매에 따른 리스크가 큰 차종입니다. 특성에 맞는 적절한 운용법 선택을 통해 가성비는 올리고 손해는 예방하여 실속 있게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가성비 전기차 ev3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